삼백오십팔 번. 자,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 B에 대해서 A가 일어날 확률이 사 마이너스 일, B가 일어날 확률이 어, 일 빼기 이일 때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의 최대값 구하래. 자, A, B가 동시에 일어난다. A, B의 곱사건 얘기하는 거죠. 이거의 확률. 자, 이거는요. 자, A, B 서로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자, 필요 충분 조건에 의해서 P 확률 곱하기 피비 확률이죠. 자, 그러면 자, 문제 주어졌으니까 그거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자, 얘가 마이너스 팔 에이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얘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최대값. 근데 얘가 이 차식이니까 뭐 해봐야겠어요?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봐서 이 차 함수의 어, 최대값 구하는 개념으로 풀어주면 되죠. 자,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빨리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된다 했을 때에 자, 최대값 구할 건데 자, 여기서 A값 범위를 먼저 구해줘야 돼요. A값 범위. 자, 문제 A값 범위가 주어지지 않았잖아. 자, 그치만 자, 각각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항상 범위가 어때야 돼? 영 이상 일 이하야 되죠. 맞죠? 그게 어떤 사건이 됐건 항상 영 이상 일 이하야 돼, 확률은. 맞지? 그러면 이 부등식을 통해서 A값 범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이걸 통해서 한번 구해보면 어떻게 되나요? 자, 사 에이가 이 이하 일 이상 이렇게 되고 나머지 사로 나눠주면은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요거 하나 나왔고, 요것도 자, 빼기를 해주면은 이렇게 그다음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영 이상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은 어, 이분의 일 이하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해야 돼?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지? 동시에? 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어, 이분의 일 이하 그리고 사분의 일 이상 이렇게 나오네. 맞죠? 그럼 이 범위에서 어, 이 이 차식의 최대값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거 그래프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은 자, 위로 볼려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랬을 때 이 꼭지점 x좌표가 팔분의 삼이죠. 근데 우리 범위는 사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니까 자, 사분의 일은 팔로 통일시키면 팔분의 이고요. 얘는 팔분의 사죠. 어, 그러니까 팔분의 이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팔분의 사가 이렇게 있는 거네. 맞지? 그랬을 때 이 범위, 이 범위에서 지금 뭘 구하라? 최대값 구하는 거네. 최대값 어디서 나오죠? 꼭지점에서 나오네. 맞죠? 꼭지점. 그때 꼭지점의 y값 팔분의 일. 자, 팔분의 일이 바로 최대값이다.